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고린도전서 15장을 통해서 부활에 대해서 상세하게 상고를 했습니다. 부활의 의미, 정의, 본질, 그리고 부활의 이유, 부활의 확실성 등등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부터 58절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부활과 관련된 마지막 부분, 그래서 부활의 때는 언제인가, 또 왜 우리는 부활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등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고린도전서 15장을 마치게 됩니다. 50절에 보면 인간이 왜 부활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50절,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육체로는 영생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은 죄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영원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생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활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영생의 시작이고 또 영생으로 이어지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부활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고 또 믿는 자들은 영생의 부활을 하고 믿지 않는 자들은 영벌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요한복음 5장에서 이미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끝이 아니고 죽음은 부활에 이르기 위한 한 과정이다. 또 부활은 영생에 들어가는 관문이다 하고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부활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52절에 보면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할 것이다. 53. 이 썩을 것이 불과 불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썩을 것, 이것은 인간의 육신을 말하고요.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다. 이 죽을 것, 이것도 인간의 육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썩고 죽어야 할 인간의 육체가 영원한 영생의 모습으로 바뀌는 과정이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고요. 54절에 보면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킴과 되리라고 기록한 말씀이 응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49장에 보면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신 부활 모습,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을 것이다. 그리고 44절 말씀에 보면요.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다. 그게 부활의 모습을 신령한 모습이다. 43절 말씀에 보면 영광스러운 것, 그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모습은 영광의 모습, 신령한 모습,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몸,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육신은 이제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입니다. 썩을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잠시 있다가 없어질 썩을 것에 중요한 것들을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의 육체는 어차피 한번 죽음이라고 하는 관문을 통해서 사라져야 되고 썩어져야 되는 것이고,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신령한 몸, 거룩한 몸, 영광의 몸을 입고 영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그 부활의 시점이 언제냐? 51절 말씀에서 부활의 시점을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 마지막 나팔은 예수님이 재림하신 그 재림을 알리는 천사들의 나팔 소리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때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살아있는 자들, 그리고 무덤 속에 잠자고 있던 자들이 순식간에 변화되고 부활의 모습을 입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순간에 무덤에 잠자고 있던 자들이 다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살아서 예수를 믿던 자들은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순간적으로 영광스러운 몸, 신령한 몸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또 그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주를 섬기는 것입니다. 58절 결론입니다. 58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고 주님 오시면 우리가 다 부활하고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날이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악에 빠지거나 죄를 짓지 말고 항상 시간을 허비하거나 미루지 말고 지체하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하고 권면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 하는 모든 일들이 헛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잠시 있다가 없어질 세상의 것들, 썩을 것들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또 그날에 변화될 우리의 모습을, 영화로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의 일에 힘쓰는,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넉넉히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늘 부활신앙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질 썩어질 세상의 것들에 소중한 것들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연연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주의 나라를 바라보며 담대하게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